안녕하세요. 토닥토닥 책 소개하는 바람색입니다. 음, 지난달 이맘때쯤 에어프라이어를 하나 샀습니다. 간편하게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어서 지난해부터 대유행 중인가 본데요. 에어프라이어를 산 사람들은 사자마자 두 가지 후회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 후회는 왜 진즉 더 빨리 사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이고요. 두 번째 후회는 왜 더 큰 걸 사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라고 하네요. 저도 바로 같은 후회를 하게 되더라고요. 책 소개나 하지 뜬금없이 에어프라이어 자랑이냐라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책, 중국인 저자 무옌거가 쓴 책을 번역한 착하게 그러나 단호하게가 바로 이런 두 가지 후회를 하게 하는 에어프라이어 같은 책이기 때문입니다. 왜 진즉 더 빨리 이 책을 읽어보지 않았을까? 그리고 왜 처음엔 가볍게 한 번만 읽으면 충분할 것이라 지레짐작했을까? 라는 두 가지 후회 말입니다. 두 달쯤 전에 이 책을 읽기 시작해서 마치 독서 지옥에 빠진 것처럼 읽고 다시 또 읽었습니다. 볼 때마다 새로운 깨달음과 결심이 있게 하는 책이었습니다. 실제 심리상담사의 상담 사례와 사례에 대한 솔루션을 적어둔 책이라 그런지 마음에 와닿는 내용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도무지 어떤 내용을 빼고 어떤 내용을 살려서 소개해야 할지 몇 날 며칠을 고민하게 한 책입니다. 그만큼 제 자존감에는 메꿔야 하는 구멍이 많은가 보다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착하게, 그러나 단호하게 라고 하면 아마도 저처럼 책의 제목만으로도 책의 내용을 이미 다 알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착하게 하라는 것인지, 무엇을 단호하게 하라는 것인지 좀 더 깊이 있게 묻는다면 선뜻 그 무엇이라는 것에 답을 달기가 그리 쉽지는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 생각은 착하게, 그러나 행동은 단호하게라든가, 대화는 착하게, 그러나 결정은 단호하게라든가 등등 이래저래 말은 되는 것 같은데 왠지 말을 만들 때마다 뭔가 다른 차원의 단어들을 대입한 것 같은 어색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에도 만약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 역시 착하게와 단호하게가 마치 물과 기름처럼 서로 어울릴 수 없는 단어라고 생각하는 함정에 빠져 있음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이 책은 저처럼 착하게와 단호하게가 무슨 관계가 있는지 선뜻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께 꼭 필요한 책입니다. 이 책의 원제목은 你的善良必须有点锋芒입니다. 구글 번역으로 돌려보니 당신의 선량함은 약간 날카로워야 한다 정도로 번역해 주네요. 중국어로 샨량은 한자 그대로 선량함, 착하다, 어질다 라는 뜻입니다. 한국어 제목에 대입해보면 선량하게, 그러나 그 선량함에는 단호함이 있어야 한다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책은 선량함의 정의를 다시 써내려가는 책입니다. 선량하다 또는 착하다의 사전적 의미는 언행이나 마음씨가 곱고 바르며 상냥하다입니다. 비슷한 말이 순하다, 부드럽다인 것만 봐도 아무리 생각해도 단호함과는 거리가 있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에 있어서 일정 부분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잘하려 애쓰는 것이 선량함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거나 온갖 오지랖과 충고를 거절하지 않는 것이 선량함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리고 타인을 향한 동정심으로 싫은 소리 한 번 하지 않는 것이 선량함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면, 이제부터는 당신의 선량함에 반드시 단호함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착한 당신 호구는 되지 말자라는 제목이 붙은 프롤로그를 시작으로 이 책은 총 삼십 개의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장마다 선량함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만드는 에피소드를 두 가지 정도 소개하고 있으며, 그 에피소드를 통해 우리가 처한 각자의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단호한 선량함을 지닐 수 있는지 그 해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교육이나 경험을 통해서 또는 은연중에 주입받은 원칙 없는 질 낮은 선량함에 대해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주는 것이 아니라 정신 차리라는 의미에서 차가운 물 한 바가지를 사정없이 끼얹어주고 있습니다. 선량함에 대해 다시 생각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책에 소개된 육십여 가지 에피소드들 가운데 가장 기본적이라고 생각되는 에피소드 하나를 요약하여 들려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S는 남자친구와 수년간 연애를 이어가다 마침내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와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신혼집 마련에 소극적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서 일단 혼자서 신혼집 계약금을 내고 대출까지 받았습니다. 신혼집은 공동 명의로 했고요. 하지만 결혼식이 코앞에 닥쳐서야 남자친구의 아버지가 사업이 망해 엄청난 빚을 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가 나서서 해결해 주길 바랬지만 자기 집에는 기대할 수가 없으니 어쩔 도리가 없다며 수수방관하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상황이라면 당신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사랑하니까 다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선량함일까요? 저자는 먼저 남자친구의 결심부터 확인해 보라고 조언합니다. 그녀가 결혼할 사람은 남자친구이지 그의 부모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싫은 소리를 할 수 있는 용기만 있다면 먼저 혼전 계약서를 작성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신혼집 문제와 향후 부모님 부양 문제 등을 미리 의논하여 결혼 후 두 사람의 가정에 미칠 경제적 영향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본 것입니다. 그럼 이후의 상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S는 저자의 조언을 잘 따랐고 남자친구에게든 그리고 더 나아가 직장에서든 자신이 원치 않는 것과 안 되는 부분을 솔직히 밝히기 시작했습니다. 답답했던 가슴이 후련해졌음은 물론이고 혼전계약서 작성이나 직장 일들도 술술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동료, 친구, 가족들이 변한 자신을 비난하기는커녕 오히려 사전에 그녀의 의견을 묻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더 많은 존중과 중시를 받게 된 것이죠. 사적이든 직장에서든 뒤탈 없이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려면 처음에는 소인처럼 깐깐하게 굴고 나중에는 군자처럼 대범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다소 까다롭게 보일지라도 초반에 미리 자신이 원치 않는 상황과 서로 간에 반드시 지켜줬으면 하는 점들, 그리고 도움을 청하고 받는 범위 등을 솔직히 밝혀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겪는 수많은 갈등은 애초에 싫은 소리를 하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깁니다.
상대의 기분을 신경 쓰고 남을 곤란하게 하거나 실망시키지 않으려 배려하는 것은 물론 좋은 태도이며 선량함입니다. 그러나 내 진짜 생각을 밝히기 두려워하며 무조건 남에게 맞추기만 한다면 이는 타인의 인정과 칭찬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시 말해 자기를 긍정하고 인정할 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량함에 대한 이해는 자존감에 대한 이해이기도 합니다. 사례로 소개한 에피소드는 이 책에서 소개하는 다양한 사례 가운데 하나에 불과합니다만, 싫은 소리를 해야 할 때 싫은 소리를 할 줄 아는 것이야말로 단호한 선량함의 시작이라 생각되어 소개하였습니다. 더불어 이 책에는 선량함을 다시 돌아보게 만드는 육십여 가지 에피소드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대략 타인으로 인해 선량한 내가 호구가 된 경우, 선량한 내 행동이 타인의 기준으로 평가받는 경우, 선량하게 보이기 위해 내 스스로 나를 호구로 만드는 경우, 그리고 나 스스로 선량함의 의미를 잘못 판단하여 스스로를 힘들게 만드는 경우 등으로 크게 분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가 선량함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자신의 자존감에 상처를 입히며 남이 대신 살아주지 못하는 한 번뿐인 내 인생을 꼬이고 꼬이게 만드는 사례들입니다. 사실 이 책에 쓰여진 글들은 모두 예전부터 있어온 당연한 이치들입니다. 하지만 힘들고 괴롭고 방황에 빠졌을 때 이 책을 만났다면 당신에게는 새로운 생각들로 여겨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의 문장을 통해 조금이나마 힘을 얻고 이 세상에 백기투항하지 않을 용기를 얻게 됩니다. 이 책은 원칙 없는 질 낮은 선량함이 아니라 경계선이 명확한 가시돋친 선량함을 권하는 냉철한 생존 지혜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왜 선량한 사람이 되려 애쓸까요? 선량함은 양심이기도 하며 해피엔딩을 위한 필요 조건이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선량함은 행복 추구의 문제이며 그래서 선량함은 자존감의 문제가 됩니다. 자존감은 나의 판단을 신뢰하는 것이며 나는 행복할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존감 있는 사람으로 살길 원하죠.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인간관계에서 만만해 보이고 싶지 않다면, 남 신경 안 쓰고 내 자존감을 지키며 살고 싶다면, 그리고 끝까지 착한 사람으로 남으면서도 영리하게 인간관계의 문제를 풀어가는 지혜를 얻고 싶다면 당신의 선량함에는 가시가 필요합니다.
오랜 심리연구와 상담치료 경험을 통해 저자가 가장 자주 내린 심리처방은 남보다 나를 먼저 생각하라 였다고 합니다. 남보다 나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인간관계를 유연하게 하고 원만한 인생을 사는 특급 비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조용히 나답게 살려고 애써도 누군가는 내게 이러저러한 기대와 요구를 들이밀 수 있습니다. 솔직하게 나 자신을 보여줘도 상대는 나를 거짓과 기만으로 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먼저 생각하며 내가 지닌 선량함과 남이 지닌 선량함이 서로 모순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나면 오히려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편안하게 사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이처럼 거짓된 선량함을 버리고 진실된 선량함을 지닌 나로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는 다음의 것들을 기억하라고 조언합니다. 첫째, 친밀한 대상에 대한 과도한 의존을 버리고 자기 자신을 긍정하고 의지하는 법을 배우세요. 남의 눈치를 보며 전전긍긍하지 말고 내 생각을 밀고 나가야 할 때는 굳건히 밀고 나가야 합니다. 둘째, 잠깐의 감정에 휘둘려 금세 무언가를 긍정하거나 부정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당장 나쁜 결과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것도 바꿀 필요가 없다라고 안일하게 생각하지 말고 문제점을 점검하고 스스로의 행동을 반성해 보세요. 셋째, 뛰어난 사람이란 무의식 중에도 더욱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넷째, 오해와 몰이해는 어차피 감내해야 할 일상적 현상입니다. 남의 비위를 맞추자고 자신을 몰아붙이지 마세요. 다섯째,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말을 꼭 기억하세요. 어떤 일도 벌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인정하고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비가 내리면 우산을 써야지 왜 비가 내리느냐고 원망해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최대한 빨리 적절한 해답을 찾는 게 답입니다. 여섯째, 거절하는 법을 배우겠다고 나 자신과 약속하세요. 남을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은 대개 자신이 감당할 수도 없는 일까지 떠안기 마련입니다. 일곱째, 다른 사람의 선택은 나와 무관하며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거나 고통을 경험할 권리가 있습니다. 지나치게 오지랖을 펼치지도 말고 남의 오지랖에 휩싸이지도 맙시다. 내가 필요 없다면 절대 간섭하지 마세요. 하지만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면 항상 그 곁에 있어 주세요.
여덟째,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남의 손을 빌리지 말고 스스로 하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자기 일을 어떻게 처리하든 내게는 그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할 권리가 없으니 존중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제멋대로 간섭하는 것은 관계만 나빠지게 합니다. 선량한 사람은 이치를 명백히 따질 줄 아는 사람입니다. 선량함과 멍청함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각자에게는 각자의 선량함의 기준이 있습니다. 나를 보는 타인의 시선이 나를 힘들게 할 때, 그 시선을 의식하는 나의 착각으로 내 자존감이 무너져 내릴 때, 그때가 바로 서로가 가진 서로 다른 선량함의 기준끼리 충돌하는 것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건 이해했는데 바로 실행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허다합니다. 저자는 이럴 때 외치는 마법의 문장도 알려줍니다. 나만의 선량함의 기준을 고수하며 젠장, 꺼져버려 를 외쳐봅시다. 물론 우리는 선량함으로 타인의 무례함에 젠장 꺼져버려 라는 직설적인 말 대신 넌지시 품위 있게 돌려서 말할 줄도 알아야겠죠. 그렇습니다. 이치를 명백하게 따지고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당신의 착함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에게 한방 먹여주세요. 나에게 그리고 남에게도 진실한 것이 진정한 선량함입니다. 거절하기 힘든 사이일수록, 매일 마주하는 관계일수록, 가깝고 소중한 상대일수록 태도는 부드럽게, 행동은 단호하게 해야 합니다. 타인을 과도하게 허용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학대가 됩니다. 온화하고 선량한 것도 좋지만 필요하다면 자신을 위해 싸울 줄도 아는 까칠함도 반드시 갖춰야 합니다. 강해야 할 때는 강하게, 부드러워야 할 때는 부드럽게 변할 줄 아는 사람만이 인간관계에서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소인처럼 깐깐하게, 나중에는 군자처럼 대범하게 인간관계를 끌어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아하게 거절할 수 있고 약자 입장이지만 반드시 이기게 되며 일이 엉망이 되는 것을 사전에 막을 수 있습니다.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인간관계에서 만만해 보이고 싶지 않다면, 남 신경 안 쓰고 내 자존감을 지키고 싶다면 나의 선량함에는 언제나 까칠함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끝까지 착한 사람으로 남으면서도 영리하게 인간관계의 문제를 풀어가는 지혜가 될 것입니다.
아마존 사이트에서 가져온 이 책의 중국어판 표지입니다. 발톱을 드러내고 있는 고양이 그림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고양이는 말랑말랑한 부드러운 발바닥 안으로 날카로운 발톱을 감추고 있죠. 우리의 선량함도 겉으로 보기에는 아름답게 그리고 부드럽게 보이더라도 그 안에 가시를 감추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원칙 없는 선량함은 호구짓일 뿐입니다. 제 스스로도 그동안 선량함에 대해 잘못 생각해 왔기에 이 책을 읽어나가면서 제 생각의 많은 부분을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책 속의 글이 상당히 길어졌습니다. 긴 내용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족한 책 속의 글이지만 이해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분들을 축복합니다. 저자의 생각이 고스란히 담긴 프롤로그를 읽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롤로그. 착한 당신, 호구는 되지 말자. 인간의 성품에는 부드럽고도 강한 힘을 지닌 면이 존재한다. 바로 선량함이다. 진정한 선량함은 서로 신뢰관계가 전혀 없는 낯선 이들끼리도 마음의 경계심을 내려놓게 한다. 러시아 극작가 빅토르 로조프가 말했듯 지극히 감동스러운 인류의 선량함은 마음과 육체의 상처를 치유하는 힘이 있다. 선량함은 일종의 양심이자 지극히 도덕적인 본성이다. 그러나 지금은 선량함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 시대다. 예를 들어 선생님이 어느 학생의 평가서에 매우 착합니다 라고 써서 보내면 학생의 부모에게 볼멘 소리를 듣기 십상이다. 요즘 같은 세상에 착한 게 무슨 소용이 있어? 바보 같은 사람이나 착하다는 소리를 듣는 거라고. 사실 이런 말이 나오게 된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선량함 자체가 나빠서가 아니다. 그저 오늘날 우리가 선량함을 대하는 방식이 잘못됐기 때문이다. 그래서인지 한동안 에스엔에스에서 랄프 에머슨의 명언이 돌았을 때 많은 사람이 은근히 가슴 한 구석이 찔린다는 반응을 보였다. 그대의 선량함에는 반드시 가시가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 선량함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내 친구의 이야기다. 증권회사에서 일하는 그녀는 사람을 대하는 면에서 놀라울 정도로 적절하게 처신하는 능력이 있다. 예를 들어 동료가 도와달라고 하면 그녀는 먼저 구체적인 상황을 파악한 후 이렇게 대답한다. 나도 정말 도와주고 싶어. 하지만 지금 이 일을 해주면 오히려 내게 해가 될 것 같아. 이쪽 일은 직접 해봐야 배울 수 있는 부분이 많거든. 그러니까 스스로 한번 해봐. 난 네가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이때 그녀의 말투와 태도는 시종일관 진지하고 진실하다. 그러면 동료는 도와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녀를 원망하지 않고 나중에는 오히려 진심 어린 충고에 고마워하기까지 한다. 누군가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도 마찬가지다. 상대의 의도를 정확히 이해하기 전이라면 그녀는 부드럽고 여유롭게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하자. 먼저 집에 가서 가족이랑 상의해 볼게. 됐지? 그리고 상황을 구체적으로 파악한 결과 상대가 단순히 투자하려고 돈을 요구하는 것이라면 대개는 거절한다. 어, 미안해. 난 네가 하겠다는 투자가 뭔지 정말 이해하지 못하겠어. 내가 당장 해줄 수 있는 돈으로는 아마 큰 도움도 안 될 거야. 게다가 너도 우리 집 사정 알잖아. 부모님도 모시고 있고 애도 있어. 그래서 여윳돈을 항상 남겨두어야 하는 터라 빌려줄 수가 없어. 너도 이해해 줄 거라고 믿어. 이쯤 하면 상대도 더는 성가시게 굴지 않고 순순히 물러선다. 게다가 자기 체면이 깎였다고 느끼지 않기에 그녀를 원망하는 경우도 적다. 물론 그녀도 상대가 정말 급한 일로 돈이 필요한 경우라면 선뜻 빌려준다. 하지만 사전에 상환 기한과 방식을 의논하고 확실히 정한다. 그렇게 하는 것이 자기 자신은 물론 상대도 책임지는 행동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동료나 동기, 친구들도 처음에는 그녀가 지나치게 냉정하고 이성적이라고 생각했다. 심지어 대하기 어렵고 까다로우며 인간미가 없다고 말하는 지인도 있었다. 그러나 곁에서 그녀를 주의 깊게 지켜본 결과 나는 그녀의 방식이 매우 옳다는 결론을 내렸다. 최근 몇 년 동안 그녀는 몇몇 사람의 요구를 거절했지만 여전히 그들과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또한 주변인 모두 그녀를 아주 상식적이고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그녀는 오히려 인간관계를 유연하게 조율하면서 훨씬 원만한 삶을 살고 있다.
당신은 아마도 착한 사람일 것이다. 그런 사람일수록 선량함의 양면성을 깨닫고 어떤 것이 진짜 선량함인지 아는 지혜를 가져야 한다. 미리 대비해 두지 않으면 막상 일이 닥쳤을 때 심각한 내상을 입을 수 있다. 예를 들어 듣기 싫은 소리를 하기 힘들다는 이유로 무리하면서까지 남을 도와주는 경우다. 처음부터 너무 후하게 베풀면 나중에는 당연한 듯 이것저것 요구해대는 사람이 있다. 마침내 힘에 부쳐 거절하면 외려 욕먹을 뿐만 아니라 상대와의 관계까지 어그러지게 된다. 게다가 그들은 당신이 헌신하고 베푸는 이유가 착해서가 아니라 호구여서라고 생각한다. 이 얼마나 억울한가. 세상에는 이런 질 낮은 선량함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다른 사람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전혀 배려하지 않은 선한 행동인 경우다. 또 멍청한 선량함도 있다. 마음씨 좋은 옆집 아주머니가 아픈 이웃을 위한답시고 검증되지 않은 각종 민간요법을 추천하는 것도, 자비심이 넘치는 사람이 바다거북을 공원 연못에 방생하는 것도 상식 없는 선량함의 결과다. 그런가 하면 자기 자신의 도덕적 잣대를 타인에게 강요하는 선량함도 존재한다. 남의 속사정을 알지도 못하면서 너는 그렇게 돈이 많은데 왜 기부는 안 하냐 라고 설교를 늘어놓는 사람이 여기에 속한다. 어떤 선량함은 정작 피해 입은 쪽을 동정하지 않고 순전히 약해 보이는 쪽만 동정한다. 방 청소 한번 하지 않고 쓰레기통 한번 비우지 않는 룸메이트를 참아주다가 결국 폭발한 사람에게 전혀 상관없는 제삼자가 나서서 시골에서 온 애인데 잘 좀 해주지 그러냐 라고 핀잔 주는 식이다. 다 너를 위한 것이라며 안 하느니만 못한 중재를 하는 사람도 대개 선량함에 잘못된 기준을 가진 경우가 많다. 남편은 술 마시고 노름하는 데다 심지어 바람까지 피웠는데 그 아내에게 어쨌든 애들 아빠가 아니냐, 한 번만 용서해주라 라고 타이르는 것이 과연 선량한 행동일까? 그뿐이랴 친하다는 핑계로 매일 당신을 붙들고 수다를 늘어놔서 일을 못하게 하는 직장 동료, 좋은 글이랍시고 끊임없이 문자를 보내 당신의 휴식을 방해하는 동기도 별반 다르지 않다. 이들이 정말 짜증나는 이유는 단순히 우리에게 불편함과 불쾌감을 준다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들의 행동이 기본적으로는 선의에서 비롯된 것이라 차마 대놓고 뭐라고 할 수 없다는 점이 우리를 더욱 짜증나게 하는 것이다. 진짜 선량한 사람은 자신이 하는 일이 정말 선한 일인가에만 관심이 있지 남의 시선은 신경 쓰지 않는다. 진정한 선은 사실을 정확히 이해하고 살핀 후 가장 좋은 결과를 불러올 선택을 하는 것이다. 그렇기에 당신은 어떤 종류의 선량한 사람이 될지에 대해서 반드시 깊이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한다. 먼저 염두에 두어야 할 점이 몇 가지 있다. 첫째, 인생은 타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타협하고 물러설수록 당신이 숨 쉴 공간은 점점 더 줄어든다. 둘째, 스스로의 자리를 지나치게 낮게 둘 이유가 없다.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지 말고 여태껏 참아왔다고 해서 계속 참지도 마라. 셋째, 다른 사람이 함부로 당신의 한계선을 넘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 당신이 남에게 양보하고 맞춰주는 이유는 착해서가 아니라 스스로의 나약함을 인정하기 싫어서일 뿐이다. 남이 좋아하지도 않고 고마워하지도 않는 당신 자신이 할 수도 없고 하고 싶지도 않은 선행은 당장 그만두도록 하자. 인생이 그저 세상에 맞춰 흘러갈 뿐이라는 생각이 든다면, 매일을 되는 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주변 사람들이 내 존재를 깔본다면, 남의 비위를 맞추는 것 외에는 자신의 존재감을 인정받는 방법을 모른다면, 타인을 대할 때 좀 더 까다로운 기준을 가져야 한다. 세상은 당신이 어깨를 펴고 당당히 설 때 비로소 당신의 모든 것을 허락할 것이다.